그렇다면 충북 지역 입법기관은 언론중재법 개정안에 어떤 입장일까?
사십 초 동안 언론중재법에 대한 입장을 말씀해 주시면 되고요. 말씀 시작하시면 시간을 재고 끝나기 십 초 전에 제가 손들어서 표시해 드리겠습니다. 재촬영이나 편집 없이 정확히 사십 초 동안 이야기한 것을 그대로 쓰겠습니다.
민주당 입장은 언론중재 및 피해 구제 등에 관한 법률의 개정안을 찬성합니다. 이유는 첫째는 언론중재법이 이천오 년 제정된 이후 몇 차례 법률이 개정되었습니다. 그러나 그 속도보다 더 빠르게 다양한 언론 매체가 생기고 그 수가 증가하면서 생기는 문제점들을 보완하기 위함입니다. 둘째는 악의적이거나 왜곡된 보도 등에 의해서 국민들에게 피해가 발생하였을 경우에 징벌적 손해배상의 길을 열어줌으로써 공정한 보도에 더 심혈을 기울일 수 있는 법안이기 때문입니다.
언론중재법이라는 말 자체가 그 말이 안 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언론을 도대체 어느 수단을 통해서 중재를 하겠다는 것인지 이해할 수가 없는 법안입니다. 그렇지만 여야 합의로 통과가 됐기 때문에 이 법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그 피해와 그 규정을 어느 그 누가 그 재단을 할 것입니까? 여, 여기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답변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자, 언론 중재, 그것은 국민이 알아서 할 일이지 국회가 법으로 이것을 재단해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. 더 이상 이런 법들이 만들어지지 않기를.